벽면 부분에 오염된 벽지는 저희가 모두 지금 철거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어, 벽지를 벗기고 보니까, 어, 하단 부분에 몰딩이 붙어있던 부분에 벌써 이렇게 습으로 인해서, 결로로 인해서, 어, 곰팡이가 핀 거를 저희가 확인을 했고요. 어, 바닥 부분에 특히 하단 부분으로 해서 결로가 상당히 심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서부터 쭉 일자로, 어, 하단 부분에 석고 부분까지 오염이 된 거를, 곰팡이로 오염이 된 거를 확인을 했고요. 이 부분 더 정확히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보이는 이 석고보드 자체도 철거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벽면 부분의 석고와, 어, 안쪽의 단열재까지는 지금 저희가, 어, 뜯어놨습니다. 지금 철거를 하고 보니까 기존의 단열재는, 어, 글라스울이 되어 있었는데요. 유리섬유로 되어 있고 지금 보면은 한 십 티, 십 센티미터짜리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보니까 뒤에 곰팡이로 인해서 다 썩었습니다. 완전 글라스울이 이제 약간 노란빛이 나는 건데 보시면 다 검게 곰팡이로 오염이 되어 있고 벽체 부분도 오염이 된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외벽 쪽에 크랙도 저희가 확인을 했고요. 이 부분은 마저 다 철거하고, 어, 폐기물 정리하고 나서 더 정확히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벽면 부분에